안녕하세요. 오늘 라이터 카메라 탐정 스파이 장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라이터 카메라는 실제 라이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전기 라이터예요. 토치 라이터라고 그러죠. 이렇게 해서 불이 들어오죠? 라이터 카메라 일반 라이터하고 똑같아요. 라이터들하고 크게 똑같아요. 똑같아. 똑같지? 똑같지? 네, 똑같아. 라이터는 가스, 방송이라 담배 못 물겠고 가능하고, 밑에 야간 적외선 촬영도 돼요. 밑에 스위치 있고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사용 방법 설명드릴게요. 라이터 카메라 작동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일반 라이터하고 일회용 라이터하고 사이즈가 똑같아요. 전기로 작동합니다. 누르면 불이 들어오죠. 일반 라이터는 가스식인데 이건 전기예요. 충전식. 촬영을 하기 위해서 충전하면 자동으로 이 라이터도 충전이 됩니다. 그럼 작동 방법 설명드릴게요. 부속품부터 알려드릴게요. 라이터캠 본체고요. 그 다음 OTG 커넥터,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OTG 커넥터예요. 검정색과 은색인데 이 둘 중에 하나가 갑니다. 이렇게 요게 가던가 이게 가던가, 이게 두 개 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요청하시면 두 개도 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 USB 메모리 빼서 어댑터예요. 메모리를 빼서 삽입해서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서 볼 수가 있고, 이게 그냥 바로 컴퓨터에 연결해서 확인도 가능해요. 영상 재생할 때 쓰는 거예요. 이건 영상 재생할 때 쓰는 것들. 그 다음 어댑터, 전용 어댑터니까요. 꼭 동봉된 전용 어댑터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스마트폰 급속 충전기 같은 거 있죠? 절대 사용하면 안 됩니다. 전용 어댑터 반드시 사용해 주세요. 그럼 작동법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위를 커버를 양쪽으로 잡고 당기면 이렇게 열리게 돼 있어요. 열리면 안쪽에 메모리 카드를 넣을 수가 있어요. 이쪽에는 메모리 카드는 손톱으로 꼭 눌러주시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나오면 손톱이 없어서 잘 안 나오네. 요걸로 꺼내. 손톱이 없어서 잘 안 나와. 손톱이 다 나왔다. 메모리 카드는 이쪽에 삽입하는 건데, 메모리 카드는 글씨를 바라보고 정확히 삽입해 주셔야 돼요. 엉뚱한 데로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해서 살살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다시 손톱으로 꾹 눌러 주세요. 그럼 딸깍 하고 걸리면서 들어가요. 딸깍 하면서. 이게 딸깍 해야 됩니다. 이렇게 다시 튀어나오죠. 이렇게 딸깍. 예, 이렇게 메모리 카드 넣어주시면 돼요. 메모리 카드를 삽입해 주신 다음에 홈을 정확히 겨냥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조립은 완성된 거예요. 그리고 작동할 때 촬영해야겠다 그러면 이 글씨 있죠. 이 인증번호가 있는 글씨 스티커를 위쪽에다 놓고 촬영을 해야 정상적인 화면 각도가 나와요. 이렇게 하면 반대로 뒤집어서 찍힙니다. 이렇게 찍어야 돼요. 이렇게 찍으면 반대로 찍혀요. 화면이 뒤집어진다는 거예요. 이렇게 찍어야 되고, 이 스티커가 부담스러우면 떼어버리시고 여기다 뭐 나만 알 수 있는 표식을 해놓으면 정상적인 화면이 찍히겠죠. 반대로 찍히지 않고.
그러면 이 상태로 찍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작동하는 방법은 하단에 보면 적외선 램프가 있어요. 이렇게 있죠? 그 옆에 보면 이 옆쪽을 길게 눌러야 돼요. 깊게 눌러 주셔야 돼요. 길게 누르는 게 아니라 깊게 눌러 주셔야 딸깍하고 걸리는 그 무엇인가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짧게 짧게 눌러 주시면 진동이 한번 옵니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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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주세요. 진동이 한번 쭉 와요. 그럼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쪽 하단에 보면 적외선 램프가 있죠. 야간 적외선 촬영이 가능해요. 적외선 램프 옆쪽 반도편에 보시면 이 공간이 있어요. 여기를 짧게 누르세요. 2초간. 2초간 깊게 누르시면 딸깍하고 걸리는 그 느낌이 나요. 2초간. 그럼 진동이 한번 드릭 옵니다. 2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눌렀다 띄면 진동이 한번 와요. 오면 대기 상태예요. 대기 상태고 여기서 다시 한번 2초간 짧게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진동이 한번 옵니다. 진동이 한번 오면서 촬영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 그리고 촬영이 끝났다 그러면 짧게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진동이 한번 또 와요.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대기 모드가 된 거예요. 이제 꺼야겠다. 완전히 전원을 꺼야겠다. 그러면 길게 한 3초간 누르세요. 하나, 둘, 셋 누르고 띄세요. 그럼 진동이 두 번 와요. 두 번 오면서 꺼져요. 작동하는 방법, 촬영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촬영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면 적외선 LED 램프가 있어요. 적외선 LED 램프. 가운데는 카메라예요. 카메라. 그리고 옆에 보면 아무것도 없죠. 여기를 꾹 누르는 거예요. 누르면 딸깍합니다. 깊게 눌러 주셔야 돼요. 딸깍 2초간 누르면 진동이 한번 오고 전원이 켜집니다. 예, 이렇게 진동이 오죠. 쿵 하고 진동이 한번 와요. 그러면 촬영 대기 모드예요. 그리고 이 촬영 대기 모드에서 다시 짧게 한번 누르세요. 짧게 한번 누르면 진동이 또 한 번 와요. 그러면 이제 촬영하는 거예요. 촬영할 때는 이 스티커가 위쪽으로 오게 해서 이렇게 놓으셔야 정상적으로 촬영이 되는 거예요. 이 반대로 하면 거꾸로 찍히죠. 예, 이 상태로 해야 정상적으로 찍히는 거예요. 들고 다녀도 되고. 그리고 이제 촬영을 그만해야겠다, 끝내야겠다 그러면 8초간 누르세요. 8초간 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럼 정확히 8초간 누르면 진동이 길게 옵니다. 두 번. 그리고 전원이 꺼지는 거예요. 설명드렸어요. 다시 한번 2초간 누르면 진동이 한 번 오고 전원이 켜지고, 이제 동영상을 촬영하려면 이 상태는 대기 모드예요. 촬영 대기 모드. 촬영하려면 다시 한번 짧게 누르세요. 그럼 진동이 한번 짧게 오고 촬영 시작. 동영상 촬영 시작. 예. 그리고 전원을 끄시려면 여기서 다시 대기 모드로 가시려면 짧게 누르세요. 짧게 누르면 진동이 한번 오고 대기 모드예요. 촬영 대기 모드. 그리고 이제 끄시려면 길게 8초간 누르시면 진동이 웅 하고 길게 와요. 그리고 전원이 꺼진 거예요. 이번에는 야간, 적외선 야간 촬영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적외선 LED 램프가 있죠. 가운데 카메라 있고 옆에 2초간 눌러줘요. 하나, 둘, 진동이 한번 쭉 와요. 진동 오고 난 다음에 짧게 한번 눌러주시면 진동이 짧게 한번 오죠. 이러면 이제 촬영되는 거죠. 이렇게 이 촬영되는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3초간 눌러줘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야간 적외선 IR이 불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거는 카메라에 비춰서 이렇게 빨갛게 들어온 거지 맨눈으로 봐가지고는 이게 안 보여요. 이게 보이지 않아요, 야간에. 이 카메라에 비춰서 지금 보이는 거예요. 스마트폰 카메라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맨눈으로 봐가지고 이게 안 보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촬영하시면 돼요, 야간. 예. 그리고 이제 그만 촬영해야겠다. 그럼 길게 8초간 눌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정확히 8초면 진동이 드륵드륵드륵드륵 오면서 꺼집니다. 꺼져. 예, 야간 촬영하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번에는 촬영한 영상 확인하는 방법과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라이터 위쪽을 분리해 주세요. 헤드를 분리해 주신 다음에 동봉된 OTG 커넥터를 살살 연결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스마트폰의 하단에 충전 단자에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연결해 주시는데 이 상태로 연결해 주시는데 바닥에 가급적이면 놓고 하세요. 그래야 이게 흔들흔들 거리면 이게 연결이 됐다 안 됐다 해버릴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바닥에다 놓고 하세요. 저는 살살하기 때문에 그냥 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상태. 그 다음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내 파일을 찾으세요. 요거예요, 내 파일. 요걸 찾으세요. 요걸 찾아서 터치. 그러면 USB 저장장치 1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게 연결이 됐으니까 이게 뜬 거예요. 연결이 안 됐으면 이게 안 떠요. 이게 뜨면 터치. 그럼 화면이 바뀌면 비디오 있죠, 비디오. 제가 이 볼펜으로 하는 건 볼펜으로 해야 터치가 안 되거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재생해 볼 거 아무거나 터치 한번 해볼게요. 예, 재생할 걸 터치하면 이렇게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나와요. 이게 재생 프로그램이에요. 이 재생 프로그램이 없으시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재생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세요. 재생 프로그램은 이 플레이스토어 있죠, 플레이스토어 MX 플레이어라고 다운받으세요. 제가 한번 입력해 볼게요. MX 플레이어, MX 플레이어 있죠, 이거. 요걸 다운받으시는 거예요. 터치해 가지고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요 MX 플레이어라고 있죠? MX 플레이어 지금은 업데이트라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설치라고 돼 있을 거예요. 설치가 안 되신 분들은 그러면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터치하셔 가지고요. 플레이스토어에서 MX 플레이어, 이 플레이스토어에서 MX 플레이어를 다운받으세요. 재생 플레이어예요. 다음 아까 다시 원상태로 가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재생 플레이어가 안 뜰 경우 여기서 터치했는데 이 재생 플레이어가 안 뜰 경우, 혹은 재생 플레이어가 떠서 재생을 시도하는데 화면이 말소리만 나고 영상이 재생이 안 돼. 그러면 반드시 MX 플레이어를 다운 받으셔야 돼요. MX 플레이어나 팝 플레이어, 이 둘 중에 하나. 곰 플레이어도 가능합니다. 요런 플레이어를 다운 받으세요. 이게 아무거나 다운 받으시면 돼요. 비디오 플레이어나 팝 플레이어, 곰 플레이어, MX 플레이어. 다운받는 건 무료입니다. 요걸 다운 받으셔야 재생이 됩니다. MX 플레이어. 그럼 재생되는 게 보이죠? 이건 지금 제가 야간 촬영, 적외선 촬영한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 야간 촬영이 나오는 거고, 그리고 야간 촬영 아닌 거를 요건 제가 곰플레이어로 한번 해봐야지. 재생되는 게 보이시죠? 재생을 해서 이제 지우는 방법까지 좀 알려드릴게요. 재생은 해보셨잖아요. 그럼 다시 내 파일을 들어가서 USB 저장장치 1 들어가서 비디오 터치하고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재생을 먼저 재생을 MX 플레이어 재생을 했죠. 그러면 여기서 필요 없는 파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필요 없는 파일을 삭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삭제는 자, 이게 필요 없는 파일이다. 파일 삭제하기예요. 꾹 누르세요. 누르면 이 갈매기 모양이 나와요. 그럼 밑에 보면 삭제라고 있죠. 삭제를 이렇게 터치해서 삭제해 주시면 돼요. 요거를 삭제해야겠다 그러면 요걸 꾹 눌러요. 그래서 삭제, 삭제. 뭐 여러 개를 동시에 다 삭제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꾹 눌러서 쭉 나오죠. 이렇게 터치 다 해가지고 바로 삭제해 버리면 돼요. 여기서 모두 삭제, 그죠? 이렇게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재생 삭제가 다 끝났어요. 끝났으면 그냥 바로 잡아 뽑아 버리면 에러 났다고 뜹니다. 에러 났다고. 그러니까 바로 뽑지 마시고, 바로 뽑아도 뭐 에러 나도 상관없지만 이걸 그냥 바로 잡아 뽑아 버리면 에러 났다고 상단에 떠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컴퓨터 정상적으로 로그아웃 안 시키고 강제 종료한 거나 똑같아요. 이거 그냥 바로 뽑아버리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 비디오, 자, 맨 처음에 들어가서 USB 저장장치 1 있죠. 여기가 어디냐면 내 파일로 들어가서 연결된 상태에서입니다. 연결된 상태에서 내 파일로 들어가서 바로 USB 저장장치 1이 있어요. 그 다음에 점 3개 있죠. 그럼 여기 터치하면 여기 점 3개, 점 3개를 터치하면 마운트 해제라고 나와요. 마운트 해제를 눌러주시고 마운트가 정상적으로 해제됐습니다. 이렇게 문구가 뜨면 그때 가서 뽑아주시면 정상적으로 해제가 되는 겁니다. 컴퓨터에서 날짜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날짜 설정하는 방법. 우선 컴퓨터 USB 단자에 연결을 해주세요. 소리가 났죠? 띵 하고. 그럼 이렇게 새 창이 열릴 거예요. 새 창이 열리지, 이렇게 새 창이 바로 열리는 경우도 있고 안 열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안 열릴 경우엔 내 파일이라고 있죠. 여기 내 파일, 내 파일이나 내 PC, 내 파일이나 내 PC. 날짜 설정은 컴퓨터에서 하는 거예요. 내 파일이나 내 PC를 찾아서 더블 클릭하면 새 창이 열렸죠. 이렇게 새 창이 열리면 맨 마지막 거 USB 드라이브를 클릭합니다. 그럼 또 새 창이 바뀌었어요. 바뀌면 쭉 내려오면 타임, 마지막 거 타임을 누르면 새 창이 이렇게 또 열려요. 열리면 날짜가 연도와 월, 일, 시간 나와요. 이 Y는 뭐냐면은 동영상을 촬영하면 동영상 화면에 이 날짜가 표기가 돼요. 찍은 날짜가 계속.
Y로 해놓으시면 찍은 날짜 워터마크가 표기가 되는데, Y를 N으로 바꿔주시면, 요거를 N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표기가 안 된다는 뜻이에요. 워터마크가 표기가 안 된다는 뜻이고, 이거를 Y로 해주시면 Yes, 표기하겠다 그 뜻입니다. 예, 이거는 연도, 월, 일. 그러니까 요거를 2024년이면 2024, 그리고 10월 24일인데 11월 24일이면 11월 24일, 이런 식으로 시간까지 현재 시간으로 맞춰 주신 다음에 X 눌러주시고 바로 저장 눌러주시면 날짜 변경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날짜 변경 끝났고, 날짜 변경 컴퓨터에서만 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비디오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 비디오는 촬영한 거예요. 촬영한 거 보시면 바로 플레이가 되죠. 플레이가 안 될 경우에는 마찬가지예요. 네이버에서 팟플레이어나 아니면 MX 플레이어 다운받아서 하시면 되고, 곰플레이어 다운받아서 해도 돼요. 그리고 이거를 바탕화면, 컴퓨터 바탕화면에 저장하려면 마우스 오른쪽을 누른 다음에, 마우스 죄송합니다, 왼쪽을 누른 다음에 꾹 눌러서 누른 상태로 바깥으로 끌어내고 여기서 손을 놔버려요. 바탕화면에서. 그러면 바탕화면에 저장이 돼. 이게 이쪽으로 저장이 돼요. 용량이 많아가지고 저장이 오래 가네요. 이거 그냥 취소시켜버리고, 용량 좀 작은 게 없나? 아, 요게 좀 작겠네. 요걸 꾹 눌러가지고 바탕화면으로 끌어내요. 끌어낸 다음에 왼손 마우스 딱 놓으면 이게 이쪽으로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이게 이쪽으로 간단해요. 이거 마우스 왼쪽 누른 다음에 꾹 누른 다음에 쭉 바탕화면을 누른 상태로 바탕화면에 나와서 여기다 손을 딱 놓으면 이 영상이 바탕화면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삭제시키려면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해요. 그러면 새 창이 열려. 그럼 밑에 삭제가 있어요. 그러면 삭제. 그러면 삭제됐죠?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드래그를 왼쪽 마우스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에 드래그를 해가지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주시면 또 전체 삭제를 한꺼번에 할 수가 있어요. 눌러가지고. 그리고 이걸 재생을 했는데 재생이 안 돼. 더블 클릭을 했는데 이렇게 재생 화면이 떴는데 재생을 할 수 없습니다 뜨는 거는 재생 플레이어가, 그러면 영상 재생할 영상 위에다 마우스 올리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보세요.
굉장히 짧게 한번 설명 정리해서.
예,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쭉 내리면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이거 화살표 내릴 때는 마우스 누르지 말고 내리세요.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죠. 그러면 연결 프로그램에 화살표 올라가면 옆에 재생 프로그램이 이렇게 떠요. 이 중에서 아무거나 클릭해 보고 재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예요. 만약에 이걸 요거를 재생해야겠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뜨죠. 그러면 연결 옆에 사진 미디어 플레이어로 한번 해볼게요. 이 옆에 뜨는 게 재생 플레이어예요. 옆에 뜨는 게 재생이 안 될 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재생이 안 될 때 옆에 연결 프로다 마우스 올리면 재생 프로그램이 뜬다. 여기서 아무거나 선택해서 하면 재생이 된다고요. 컴퓨터에서 날짜 설정 변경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고요. 모르시면 전화 한번 주시든가 하세요. 제품 구매 문의도 전화 주세요.